요 잡은 상태에서 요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요. 정중점을 기준점에서 요만큼, 요만큼 대각 파팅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여기서, 여기서 파팅하는 건 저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대각 파팅 하시는 거예요. 핀셋 줘보세요. 핀셋. 핀셋 주, 여기서 잡을 때, 자, 내가 평행을 갈 것이냐. 평행. 평행이면 뭐예요? 평행이면 얘의 길이와 얘가 길이가 똑같아요. 평행이면. 비평행이면 뭐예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달라요. 얘가 길어지고 얘가 짧아지는 거예요. 자, 비평행에 가면 무거워지겠죠. 평행에 가면 짧, 가벼워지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벼움과 무거움을 그렇게 해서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밑에서, 맨 밑에서부터 올라가죠. 밑에, 밑에 자를 게 별로 없죠. 잘라요. 자, 엘리베이션을 해서 살짝 올려요. 올리면 또 생기죠. 자를 게. 잘라요. 살짝 또 올려요. 잘라요. 언제까지? 다 올려서 자를 게 없을 때까지. 자를 게 없죠. 끝. 끝. 자, 또 내려요. 또 내려서, 자, 빗질을 살짝 해요. 아까 잘랐던 머리. 보여요, 안 보여요? 잘라요. 잘라요. 또 올려요. 있어요, 없어요? 잘릴 게 있죠? 잘라요. 또 잘라요. 또 잘라요. 언제까지? 어, 보이, 자를 게 보일 때까지. 다 잘랐죠? <laughs> 더 쉬워, 안 쉬워? 더 쉽잖아. 자, 또 진행해서 잘라요. 아까 사이드 잘랐던 거하고 똑같은 거야. 똑같은 방법인 거야. 잘라요. 다시 언제까지? 잘릴 게 보일 때까지. 잘릴 게 보일 때까지. 이렇게 잘라요. 컨케이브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쵸? 얘는 자꾸 이렇게 빠져.
짧게 나올 때까지. 비평행을 갈 것이냐, 평행을 갈 것이냐. 그거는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요거 뭐라고요? 이동 디자인. 엘리베이션의 이동 디자인. 어? 자, 가벼워 안 가벼워? 똑같이. 가벼워요. 어? 그 대신 얘가 길죠? 귀가 덜 파이겠죠? 저거보다는. 그쵸? 응, 하세요. 더 쉽잖아. 그쵸?
어떻게 해야 돼요? 잘라면
밑에 많이 잘랐네?
네.
한 상태에서, 내린 상태에서. 과감하게 잘라요.
네.
응. 아이고, 힘들다. <laughs> 자, 요거에 맞춰서 또 진행해.
네네.
진행해. 여기서는 약간의, 어, 약간의, 음, 다중 포인트를 잡았어.
네. 다중판.
밑에 기준선 맞춰서. 그래서 처음에 잡는 기준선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쵸? 처음에 잡는 기준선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음, 완만한 concave가 나오죠? 어? 음.
그래서 궁금한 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음. 네.
이렇게 섹션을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랑 평행하게 들어가요.
평행을 가셔도 되고요. 비평행을 가셔도 돼요.
평행하면 길어지는 거예요.
네, 양쪽이 길어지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평행과 비평행은 우리가 많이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길게 하고 싶으면 비평행을 가면 되고, 짧게 하고 싶으면 평행을 가면 돼. 그 대신에 평행은 가, 더 가볍고 비평행은 길어지니까 무거워지고, 음, 양쪽이 무너지, 무거워지고. 그거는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하시면 돼요. 음. 무겁게 가고 싶다. 똑같은 방법에서 무겁게 가고 싶다. 그럼 비평행을 가시면 되고, 어, 평행을 가고 싶다. 그럼 층이 상당히 많이 나면서 아주 귀가 굉장히 많이 파이겠죠. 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평행에 가, 가깝게 간 거겠죠. 어? 저는 거의, 제 커트는 지금 평행에 거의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층이 많이 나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유두리 있게끔 한번 해보세요.
사실 원리는 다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목선이 살아있는 커트나 목선이 죽어있는 커트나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은 지금 제가 저번 수업도 똑같이 하는데 그게 목선 없는 상태에서 그 상태로 가면 돼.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 이 커트도요. 목선 짝 자르면 지금 이 커트에서 목, 목이 없는 굉장히 물, 블런트한, 블런트한 뭐예요? concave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무거운 concave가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커트가. 목선이, 그러니까 귀가 파이지 않는 그런 커트. 잘한다. 근데 빗질 좀 잘한다 하니까 빗질을 좀, 좀 정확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네? 음. 각이 너무 세.
네?
각이 너무 세. 가면서. 어? 다시 해. 각이 너무 세. 그냥 이 정도로 나오겠다. <laughs> 어. 임의적으로, 그러니까 여팀은 임의적으로 각을 잡는데 각을 너무 많이 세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어? 버티컬에 따라서 기, 가벼움과 무거움이 결정이 된다. 버티컬의, 버티컬을 어떻게 자르냐에 따라서. 자세 너무 안 좋은데? 나중에 허리 되게 아플 것 같은데? 응? 엉덩이 자꾸 빼놔서 그래, 지금. 응? 그 수정해주니까 금방 다시 또 엉덩이 또 빼놔. 응? 버티컬이야? 기준? 어, 근데 너무 이쪽으로 치워졌는데?
엄마가 못 들었나 봐.
<laughs> 어? 엄마 그래. 엄마 그래. 어떡하라고, 나보고. <laughs> 어? 나보고 어떡하라고. 또, 또 막 삐뚤어져, 막. 옆으로 막, 가.
가만히 있어.
허리를 많이 안 구부려서 그래. 나중에 어깨 아파 지금. 자세가 너무 좁아.
아, 그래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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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벌려. 더 벌려. 너무 좁아, 자세가.
이렇게 지금 보면 지금 이것도 똑같이 올라가는 거죠. 각이
더, 더 벌어지는 거지. 똑같이 가는 게 아니고 더 벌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각처럼 올라
어, 어, 더 벌, 벌어지는 거지. 왜냐면 똑같이 가면 층이 굉장히 급격한 층이 나와버려. 층이 엄청난 심각한 층이 나와버려. 그러면 잘못하면 저렇게 너무 심하게 들어가면 똑같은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다 보면은 오히려 convex보다는 convex, conca, concave보다는 convex의 라인이 나올 수 있을수록 확률이 더 높지.
이게 오히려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더, 더 가벼워지는 거 아니에요?
많이 더 가볍지. 그러니까 내가 가볍다고 얘기했잖아. 훨씬 많이 가볍다고. 지금 대각 parting 하는 것보다 지금 저 파트가 concave는데 concave가 굉장히 완만한 concave가 나온다고. 엄청, 엄청 완만한 concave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완만한 concave는 그렇지.
위에 잘라버리니까.
완만한 concave인데 층이 또 엄청나게 또 많이 나지.
그러니까 그게 완만, 완만하게 보이는 거죠.
아주 가볍지. 그렇지. 완만하게 concave가 거의, 거의 수평에 가깝게 그런 느낌이 나오지. 저 커트가. concave는 concave인데 거의 접시에 가까운 concave라고 생각하면 되지. 지금 요렇게 대각은 그래도 완만한 concave. 완만한 concave.
아,
근데 지금 저, 저 커트는 굉장히 심각한 평평한 concave.
아, 한 사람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고, 한 사람은
어, 이쪽은 지금, 어, 이쪽은 지금 대각 parting만 하잖아. 이쪽은 지금 저걸 하고.
아, 그거 그거죠.
어, 반대로 해보는 거야. 지금 층이 얼마만큼 많이 나는지. 이쪽 팀은 층 많이 안 났네, 안 나오면 그 이상한 거야. <laughs> 이쪽 팀은 층 많이 나와야 돼. <laughs> 이쪽은, 이쪽 팀이 더 어려워. Elevation 맞추는 게 이게 지금 대각, 대각 parting 나누는 게 쉽지는 않아. 근데 여기는 쉬워. 어? 딱 정해져 있잖아. Parting이 딱 정해져 있어. 근데 여기는 parting이 정해져 있지 않아. 본인들이 임의적으로 parting을 정하는 거야.
할 수 있다.
에?
할 수 있다.
어, 할 수 있다. 여기는 임의적이야. 여기는 정해진, 여기는 정해진 parting이 없어. 내가 임의적으로 해야 돼. 근데 여기는 정해져 있어. 정해진 대로 해야 돼. 대각 parting을 했으니까 대각 parting의 모든 각이 다 똑같아야지.
두 번째 여기 올라갈 때도 버티컬이죠. 여기 기준선.
응, 거기도 버티컬 기준선 잡아서, 기준선 잡아서 층을 내서 버티컬 가시면 돼요. 버티컬 잡고 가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얘기예요. 버티컬 가, 잡고 가는 게. 근데 버티컬을 안 잡고 내가 처음부터 대각 parting을 잡으려면 내가 기준선을 임의로 잡아야 돼. 층을.
왜 한숨? <laughs> 저렇게 고개 또 삐튼다. <laughs> 그치. 고개 자꾸 삐뚤지 마. 뭐, 나중에 목 디스크 걸려요.
일자로요, 이렇게?
어.
안 되지.
자세, 몸을 자세를 안 낮춰서 그래요. 어, 그 키가 크니까 그래. 어? 키가 커서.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의식 중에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 무의식 중에 자꾸 고개를 이렇게, 그러면 나중에 목 디스크가 걸려요. 어? 심각한 후유증 돈 벌어서 이제 병원 갔다 돈 주면 돼. 어? 보험 많이 들어나요? 아시지? 보험 많이 들어오라고. <laughs> 아프니까. 실비보험 들어나? 생명보험 말고 화재보험에 실비보험 들어나요? 그때그때 돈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어? 예전에 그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어요. 집에를 막 가고 있는데 택시 타고를 집에 갔었어. 근데 그 택시 기사 사장님이 한 달에 이 택시 그 화재보험 이제 보험을 이백만 원씩 든대. 한 달에. 허, 사장님 어떻게 이백만 원씩 보험을 들어요? 그랬더니 어 도, 그렇게 들 수밖에 없대. 형제 형제가 내가 아프다고 해서 형제가 나한테 백만 원 주면 많이 준다 이거야. 내가 아프, 아프면 병원에 입원하면. 근데 보험회사는 내가 원하는 돈 다 준다 이거야. 어? 내가 원하는 돈 다 주기 때문에 보험을 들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제가 보험을 좀 많이 들기 시작했어요. 밑에 층을 목선을 되게 짧게 잘랐네? 오, 다 어디 갔어? <laughs> 어? 다 어디 갔어? <laughs> 층을 많이 놔야 되는데, 밑에 층이 많이 나야 되는데, 층, 층이 날 수 있는 목선이 다 어디 갔대? 어? 응. 의도한 바대로 안 가고 다 이상한 대로 concave에 굉장히 무거운 커트를 하고 있어, 다들. <laughs> 네, 뭐 그래도 어떻게 오늘은, 오늘 주, 주는, 어, elevation이에요. 대각 parting의 elevation을 잡아서 층을 내서 귀가 파이면서 목선이 굉장히 가볍게 자르는 elevation. 그 대신에 목, 목선에서 빠지는 그 모발이 굉장히 가볍게 떨어지는 elevation. 어? 목선이 가볍게 빠지는 elevation이에요. Elevation이 오늘 이제 주 목적으로 하는 커트이기 때문에 뭐 길이는 뭐 상관없으니까 elevation에 오늘, 오늘은 elevation의 감만 익혔으면 좋겠어요. 어? Elevation의 감만 익혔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으로 좀.